오병권 권한대행은 이십칠일 오후 경기도청에서 주요 실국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확산 관련 경기도 업무지속계획 긴급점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오 권한대행은 오미크론 변이 확산이 심각한 상황으로 확진자 급증에 따른 공공서비스 공백이 우려된다며 오미크론 유행 정도에 따라 단계별로 사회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기관이나 분야별 특성을 반영한 지침 수립이 시급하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는 오미크론 집단 감염 등에 따른 업무 공백을 막기 위해 분야별 핵심 기능 중심의 업무 추진으로 손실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부서별 교대근무와 재택근무 확대 시행, 긴급상황 발생 시 필수 인력에 대한 신속한 검사가 가능한 자가진단키트 비치, 코로나십구 백신 삼 차 접종 독려, 소방 분야 등 필수 업무 담당자 확진자 발생 시 즉시 대체 가능한 인력 확보 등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